바로 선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접어 골반을 앞뒤로 크게 돌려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돌려줍니다. 오른쪽 다리를 안쪽으로 찼다가 위로 들어 올려줍니다. 가급적 골반이 틀어지지 않은 상태로 다리를 들어 올려야 합니다. 엉덩이를 바닥에 대고 앉아 양손으로 엉덩이 뒤쪽 바닥을 짚어줍니다. 체중을 뒤로 살짝 실어 다리를 들고 골반을 바깥쪽으로 크게 돌려줍니다. 안쪽으로도 크게 돌려줍니다. 왼쪽 다리를 뻗고 오른쪽 다리를 구부린 상태로 허벅지 바깥쪽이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벌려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줍니다. 다리를 구십 도 정도 구부린 상태로 골반 넓이로 벌려줍니다. 몸이 틀리지 않는 범위까지 골반을 좌우로 틀어줍니다. 오른발을 왼쪽 무릎 위에 올리고 오른발로 왼발을 눌러줍니다. 몸이 과도하게 틀리지 않게 주의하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줍니다. 오른다리를 왼쪽 무릎 위에 걸치고 오른다리를 종아리와 가슴이 닿도록 몸을 접어줍니다. 엉덩이와 허벅지 옆쪽이 스트레칭 되는 걸 느껴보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줍니다.
양 발을 골반 넓이로 벌려 쪼그려 앉아줍니다. 발끝 방향은 사십오 도 정도 되게 해줍니다. 그 상태로 양손으로 바닥을 짚고 골반을 양쪽으로 조금씩 틀어줍니다. 엉덩이가 들리지 않게 발 뒤꿈치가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오른손으로 왼쪽 발목을 잡아주고 오른쪽 어깨를 오른쪽 다리에 걸쳐줍니다. 최대한 왼손을 펴주며 왼쪽 골반이 늘어나도록 해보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식으로 해줍니다. 오른쪽 무릎을 지지대 삼아 어깨를 걸어주고 왼손을 펴 가슴을 최대한 열어줍니다. 팔을 하늘을 향해 일자로 뻗을수록 골반과 허리, 가슴, 옆구리, 어깨까지 스트레칭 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식으로 해줍니다. 양손으로 주먹을 쥐고 양쪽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 골반이 넓게 벌어질 수 있게 해줍니다. 허리가 숙여지지 않게 허리를 곧게 펴주셔야 합니다. 가능한 만큼 허리를 앞으로 숙여 양쪽 팔꿈치가 바닥에 닿도록 최대한 노력해보세요. 엉덩이가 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양손으로 엉덩이 뒤쪽 바닥을 짚고 체중을 약간 뒤로 실어줍니다. 한쪽 발씩 번갈아가며 무릎이 바닥에 닿도록 해줍니다. 가능하다면 바닥을 짚지 않고 해보세요. 한쪽 무릎을 바닥에 대고 손으로 체중을 지지하며 반대쪽 허벅지가 바닥에 닿도록 앉아줍니다. 한쪽씩 번갈아가며 해주세요.
가능하다면 바닥을 짚지 않고 해보세요. 골반이나 허리가 좋지 못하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한쪽 발을 곧게 뻗어줍니다. 오른손으로 오른 무릎을 짚고 왼손으로 발목을 잡아줍니다. 오른손을 뻗을 수 있을 만큼 뻗어 골반을 넓게 벌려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줍니다. 양 발을 적당히 벌리고 양손으로 바닥을 짚어줍니다. 한쪽 다리를 곧게 펴며 양쪽으로 움직여줍니다. 가능하다면 바닥을 짚지 않고 해줍니다. 발끝을 들어 올리면 종아리 스트레칭도 동시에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